네, 안녕하세요. 그 오늘 아직 말이 안 끝났는데. 아니 뭐 지금 딱 펴고 자신감 있게. 나는 이제 또 선생님이니까 오늘 피곤하지 않으세요?
예, 아버지. 아버지, 지금 가요. 예, 아버지.
오늘부터 너 교육해준 선생님이니까 정중하게 인사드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예, 저도 안녕하세요.
너 선생님만 벌써 네 번째야. 보통 아닌 분으로 오셨으니까 잘해. 알아들었어?
예, 아버지. 처리할 테니까. 그러니까 너는 그냥 시간만 따라
저는 선생님 하면서 이런 취급은 처음 당해봐요.
에, 가이드 좀 먹으면서 해.
이제 이게 요게 집합이에요. 이게
괜찮아.
장난감 칼이었군요. 아, 진짜인 줄 알았습니다. 멀리서 봐가지고. 아, 맞네.
요즘 장난감이 참 잘 나와. 근데 그 진짜 칼은 원래 이렇진 않거든. 보여줄까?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괜찮습니다.
그래, 그래서 할 말이 뭐야?
아, 그 상엽이가 아무래도 저랑 이렇게 성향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.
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?
죄송합니다.
괜찮아, 열심히 하면 돼.
요? 그래요. 그러면 이번 주는 분위기도 좀 그렇고 이게 뭐 레크레이션 시간이라고 좀 생각.
레크레이션이 아니라 그 오리엔테이션, OT. 그래. 아, 맞네. 이거 상엽이가 무슨 과일 좋아하는지 물어봐야겠네요. 상엽아! 상엽아 무슨 과일 좋아해요?
참외부터 먹어볼게요. 왠지 불고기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맛이었어. 애플망고 존맛.
야, 근데 그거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. 근데 그 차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.
그지? 진짜 맛있지?
응. <laughs> 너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참고해. 어,
맛있다.
맛있어?
응.
맛있어 보인다.
난 엄마한테 진짜 전화했어?
아니, 여쭤봐.
너 진짜 또라이야?
아니, 어머니한테 전화한다고 해서 또라이는 아니잖아.
네가 진짜 할 줄 몰랐는데. 돼? 응?
아, 땡산, 땡산.
얍. 아니, 어머니한테 여쭤봐.
음.
어.
방에서 쓰고.
텀블러 많잖아.
아, 근데 그 물 밑에 안 고이는 텀블러가 없어.
개나be.
뭐라고?
오기 전에 다 먹을 듯 나. 응? 라면 왜 이렇게 오랜만에 먹지?
밖에 다섯 알 먹어.
응? 뭔데?
야, 그거 아니야? 스팸 통에 하는 거?
응.
맞지?
응. 응.
아, 그거
응.
그 엄마가 어떠냐고 했는데 내가 별로라고 해서 크나큰 상처를 안겨드렸다.
왔다.
노잼 춤. Why you 벌써 끝?
배고파요? 배고프십니까?
Yes.